무리한 기소로 쓴 변호사 비용 청구 시 유의점은 무리한 기소로 발생한 변호사 비용을 청구할 때는 먼저 사건의 무죄 또는 기소 취하 사실을 명확히 입증해야 하며 비용 산정 근거와 실제 지급 영수증 등 증빙 자료를 체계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청구 과정에서는 국가배상법과 관련 판례를 검토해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고 과도하거나 불필요한 비용으로 판단될 수 있는 항목은 사전에 정리하여 분쟁 가능성을 최소화해야 합니다. 또한 청구 절차와 기간을 준수하고 필요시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을 통해 서면 작성, 제출, 이의 신청 대응 등 전략적 절차를 진행하면 승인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실제 사례에서는 청구 근거와 증빙의 완전성이 승패를 좌우하며 법원의 판단 기준에 맞춘 명확하고 논리적인 자료 제출이 핵심입니다. 청구 전후로 상대 기관과의 협의 가능성도 검토하면 소송 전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